은밀한 공간으로 첨단 기술이 집약된 조각의 방에 도착한 그가
도착했으면 시작합시다.
오더를 내리자마자 신속하게 세팅이 시작됩니다. 그 타겟지는 인트로에 살인이 발생했던 바로 그 집이었죠. 이어서 일 차 세팅이 끝나자 스캔이 시작되고 마치 해당 공간에 도착한 듯 모든 것이 남자의 눈앞에 생생히 펼쳐지기 시작하죠.
근데 얘 숨을 안 쉬는데?
그렇게 사건을 재구성해보며 경호 플랜을 구상하기 시작합니다.
많이도 밟았네. 조심하라니까.
곧이어 그 다음 단계,
후보 선수들 좀 볼까요? 근처 씨씨티비 보여줘요.
선수물색에 들어가는데 그 조건은 아무런 힘이 없는 무고한 배달부, 사건 현장에 가장 많이 왕래한 사람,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 불쌍한 주인공 태중이었던 것이었습니다.
얘는 하루 종일 집 근처에 있었네. 잡았다.
그렇게 선수로 지목된 직후 태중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관찰되고 기록되기 시작하고 그 모든 조각들은 남자에게 전송되며
범인. 바쁘게 사네. 동생도 있고. 물 주는 거야? 식물을 진짜 좋아하나 보다.
태중의 특성에 딱 맞는
여자친구도 이쁘고.
맞춤형 계획이 구상되기 시작하죠.
조각합시다.